안녕하십니까. 인천 남동구 구월동에 위치한 철수랑 사교댄스입니다. 저희가 이제 매주 금요일마다 하는 부원장이랑 같이 하는 연결고리 29번째 시간이고요. 29번째 시간은 저희 학원에 이제 기초를 배우시는 분들이 20번째로 알게 되는 20번째 발에 나오는 이제 후진 스텝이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저희 학원에서는 <clears throat> 저랑 부원장이 이제 오전 9시 반, 10시부터 시작해서 저녁 6시까지 계속 상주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레슨은 제가 직접 하고 있기 때문에 같이 이제 학생이 싫다고 해도 저희가 하자고 하는 쪽으로 계속 가고 있기 때문에 그 배우러 오시는 분들이라든지 누구 소개로 오시는 분들이 항상 만족하게 해서 이제 가게끔 저희들이 최선의 노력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저희가 연결고리 하는 부분을 이제 시야기하러 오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짧게 그냥 이제 1회차만 배우고 가시는 분들이 이제 저희가 다 알려주는 스텝에 여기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부원장이 이제 시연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남녀노소 누구나 할 거 없이 다 할 수 있다는 거를 부원장이 보여드리는 거고, 또 부원장이 직접 예전에 여학생들 알려드릴 때 이제 추는 스텝을 가지고 저희가 금요일 날은 이걸 합시다 해가지고 지금 영상을 찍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부원장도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시연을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누구나 보실 수 있고 저희 USB를 사신 분들은 더더욱 더 편안하게 하실 수 있어요. 저희가 연결고리 27번째 시간대 여기서 악수를 해서 가서 외곽을 돌고 여기서 270도를 돌았어요. 그죠?
네.
그래서 지난 시간에 말아 들어가기 3가 들어가서 십자 건너가기 3를 하고 여기서 2로 빠졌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수업이 저희 기초발 20번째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29번째 시간에 이제 후진 스텝을 할 거예요. 후진 스텝은 부원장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갈 거기 때문에 제가 같은 곳을 바라보면서 계속 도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저희 학원에서는 사모님 모시기랑 후진 스텝은 두 번 정도 하라고 꼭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한 번 하고 하면 바쁘니까 두 번 하면서 생각을 좀 하고, 여기서 저는 우비켜로 빠질 거예요. 저희 학원에 이제 기초발 이제 6번이 되겠죠.
네.
셋, 넷, 다섯, 여섯 할 때, 그러니까 제가 항상 손을 바꿀 때 어느 카운트냐, 그래서 저는 항상 다섯에 바꾸라고 얘기를 하고, 하나로 배우시러 오시는 분들은 셋에 바꾸라고 항상 해요. 그래서 셋, 넷, 다섯, 여섯, 손이 손바닥이 하늘을 보고 하나, 둘 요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제가 등 뒤쪽에서 보여드리겠지만 부원장 길을 막지 않은 상태에서 저는 여자를 보내고 부원장을 보내고 돌아서 들어갈 거예요.
네.
보내고 들어가서 목을 씌울 거예요.
네.
여기서 할 수 있는 베리에이션이 되게 많지만 그냥 여기서는 그냥 어깨걸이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쓴 상태에서 부원장이 앞으로 나갈 거기 때문에 저는 발을 뒤로 뺐다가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때 자신 있으신 분은 십자가 말아 들어가기 3로 들어가셔도 돼요.
네.
여기서 꼬리를 치고 여기서도 8박을 쳐도 되고 6박을 쳐도 되고 요렇게 들어오면 됩니다.
네.
다시 보여드리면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27번째 시간 거예요. 자, 외곽을 돌아주고 여기서 270도 회전을 해주고 여기서 부원장은 나갈 거기 때문에 제가 건너갈 거예요.
네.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여기서 그냥 십자 건너가기 3 해주고 그냥 one 해도 되고 여기서 2로 빠지는 게 중요해요.
네. 네. 네.
항상 저희가 십자 건너가기는 십자 건너가기 2가 생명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네.
여기서 이제 부원장이 갈 거기 때문에 같이 볼 겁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섯, 여섯, 하나, 둘.
둘, 셋, 넷.
제가 등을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한 번 더 할게요. 자, 이렇게 섰어요. 그죠?
네, 네.
그 화면상에 부원장 길이 따로 있고 제가 이제 나가는 길이 따로 있을 거예요. 그죠? 그때 이 손이 지금 이 손을 다섯에 잡아주는 거예요. 셋, 넷, 다섯, 이거 잡았죠.
넷, 다섯, 여섯.
그죠?
네.
그때 얘가 같이 이렇게 손바닥으로 잡아주고 하나, 둘. 다시 보여드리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오른손이 잡혀 있잖아요. 그 왼손이 오른손을 잡아주고 이 놔한 손이 이 손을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셋, 넷, 다섯 요렇게 잡아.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하나, 둘. 그럼 이제 부원장 앞으로 나가겠죠? 그때 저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요렇게 목을 걸어주고요. 그 다음에 어깨걸이로 갑니다.
네.
가면 지금 부원장 나갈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여기서 꼬리를 쳐줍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29번째 시간은 이게 다예요.
네.
자, 27번째 시간이 여기서 악수를 해서 어깨걸이로 서주고, 여자는 갈 거기 때문에 따라와서 외곽을 돌아주고, 이게 27번째 시간이에요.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넷,
어깨걸이를 270도를 돌아서 해주고, 말아 들어가기 3가 들어가고, 십자 건너가기 3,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넷,
2로 빠집니다. 여기서 이제 후진 스텝을 할 거예요. 여자가 오른쪽에 있으니까 여자는 남자 기준으로 왼쪽으로 갈 거고, 남자는 여자가 서 있는 쪽으로 이렇게 오겠죠.
넷,
그죠? 그래서
셋, 넷, 다섯, 여섯, 같은 방향을 바라봐주고, 다섯, 여섯, 하나,
여기서 이제 우비켜로 빠질 거예요. 빠질 때 손, 이 핸들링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못 잡아서 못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럼 머릿속에 그냥 다섯에 손을 잡는다. 카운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으로 시작하시는 분은 다섯에 잡고, 그 다음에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으로 하시는 분들은 셋에 잡는 거예요.
넷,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이렇게 잡혔죠. 그죠? 여섯, 하나, 둘.
하나, 둘,
그럼 이때 이 손바닥이 하늘이잖아요.
넷,
그죠? 얘를 요렇게 돌려서 이렇게 집게손가락 요쪽을 딱 잡아주고 뒤로 돌 거예요.
넷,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꼬리치기.
자, 어깨걸이로 갑니다. 여기서 꼬리치기가 들어갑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넷, 넷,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넷, 셋, 넷, 다섯, two로 빠지고, 셋, 넷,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쪽에서 보여드리면, 자, 돌고 270도 돌고 어깨걸이, 여기서 말아 들어가기 3, 십자 건너가기 3. 여기서 이제 후진 스텝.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여기서 이제 보면 이제 이쪽으로 가면서 손을 바꾸고, 그러니까 손 바꾸는 게 제일 힘들어요.
네.
손 바꾸는 거는 핸들링이라고 하는데, 핸들링도 정확하게 다섯에 딱 잡아주고 잡아주고.
손도 안 바꾸고 가만히 있잖아요.
예, 그렇죠. 여자들 손 달라고 해도 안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손을 잡으러, 손을.
잡은 상태로 하나, 둘이 들어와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시작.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어깨걸이를 하고 말아 들어가서 이렇게 하면 이제 오늘 연결고리 29번째 시간이 끝이 나요. 그러면 악수에서 외곽부터 돌기 시작해가지고 하고 그 앞에 것도 있고, 그래서 연결을 계속 시키는 거고요.
제가 학생들한테도 우리 식구들한테도 얘기하지만 <clears throat> 춤은 끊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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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제 머리가 되게 복잡하니까 그냥 편안하게 연결할 수 있게끔 얘랑 얘랑 갖다 붙이고 쟤랑 쟤랑 갖다 붙이고, 순서는 29번째 시간이나 29번째를 돌리기 시작하면 이거 했다가 저거 했다가 계속 연결을 하다 보면 노래 3곡, 뭐 4곡, 5곡까지 그냥 계속 중복 없이 추게 돼요.
그렇죠.
그래서 춤을 배우시는 모든 분들, 저희 채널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단편으로 춤을 추지 마시고 최소한 연결해서 처음에는 1+1으로, 그 다음에 1+1 + 1으로, 그 다음에 4개를 붙여보고 5개를 붙여보고 그 5개 중에 순서를 바꿔보고 이런 식으로 계속 하다 보면 춤이 이거 한 곡을 추고 났는데 이걸 안 했다고 생각이 들 정도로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각 학원의 원장님들이나 부원장님들이, 제 선생님들이 알려주는 모든 스텝이랑 핸들링 뭐 이런 거를 열심히 연습하셔가지고 본인 걸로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해요. 가장 중요해서 열심히 연습하시면, 저희 처음에 삼각 스텝 배우러 오셔가지고 지금 춤추시는 학생들이 많죠.
네. 네, 네.
부원장이 직접 레슨도 해주고 저도 레슨을 하고 다 하고 있는데 신기해요. 그죠?
잘하죠.
예, 잘하십니다.
잘 따라다녀요.
그래서, 예, 그래서 간격 잘 맞추고 다니고 막 이런 기본적인 베이스를 갖춰놓, 예, 그렇죠.
손 바꾸고 엄청 잘하죠.
기본적인 베이스를 갖춰놓고 하나씩 하나씩 입혀 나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제가 항상 얘기하는 발에 자꾸만 스며들게 만들어서 편안하게 돌아다니면서 여자랑 같이 호흡 맞춰서 춤을 추는 그런 시간을 가지시게 될 겁니다. 언제? 연습을 많이 하시면. 그래서 열심히 연습하셔가지고 본인만의 발로 만드시고 벤치가 없는 사회가 되는 그날까지 저희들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